하나님 가족으로 성장. 당신은 예수님이 당신 인생의 중심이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다. 예수님께 당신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했는가? 만약 했다면 하나님은 다음의 것들을 당신에게 약속하신다. 예수님은 당신의 삶 안에 계신다. 당신은 언젠가 예수님과 함께 하늘에서 살 것이다. 당신의 모든 죄는 용서됐다. 당신은 하나님과 함께 위대한 모험을 시작했다. 하나님은 결코 당신을 떠나지 않으신다. 당신은 영원히 하나님의 가족이다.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것보다 더 놀라운 것을 생각할 수 있는가? 지금 바로 오늘 당신을 위해 그분이 행하신 것을, 이 약속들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하라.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다는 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보다 더 큰 기적은 없어요. 그래서 구원의 기적이 제일 큰 거예요. 이 구원의 기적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그분의 생명을 주신 거잖아요. 그래서 개혁주의 교회와 사역자들은 늘 이렇게 가르쳐요. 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크게 경험되어지고 깨달고 알 수 있는 그 기적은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기적이고 죄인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기적이다. 이것보다 더 큰 기적은 없어요, 여러분. 환상을 보고 귀신을 쫓아내고 어떠한 특별한 능력을 행하는 것, 사람들이 그거에 열광하잖아요. 한때 금리빨 때문에 열광하고 난리였잖아요. 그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하나님과 동등되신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그분이 나를 구원하고자 십자가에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부활하사 우리의 영원한 구세주가 되셨어요. 이것보다 더 큰 기적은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기적이 이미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 행해졌어요. 우리는 그걸 받아들였기 때문에 구원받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행하신 그 구원의 기적, 우리가 경험한, 우리가 그걸 믿고 받아들였으니까 그 기적이 우리의 것이 되는 거잖아요. 그 기적 외에 다른 기적을 너무 크게 사모하거나 갈망하지 마세요. 너무 은사적인 부분, 성령의 외적인 능력적인 부분을 사모하면 이상하게 돼요, 여러분. 예수님 외에 다른 기적, 다른 은혜를 사모하지 마세요, 여러분. 오직 예수예요, 오직 예수. 구원의 길만 오직 예수가 아니라 우리가 가장 사모하고 사랑하고 바라보고 추구할 것은 오직 예수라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세요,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의 가족으로 성장할 수 있는가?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하는 것은 그분을 신뢰하는 것에서 비롯된다. 당신은 다음의 일을 행함으로써 하나님 가족의 새 구성원으로 더 강하게 성장할 수 있다. 1번 매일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만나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2번 매일 하나님 말씀, 즉 성경을 읽으라. 베레아 사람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보다 더 신사적이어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3번 매 순간 하나님께 순종하라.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4번 매일 말과 행동으로 다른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에 관하여 말하라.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5번 교회 예배에 빠지지 말고 출석하라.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러하자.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면 우리가 이제 성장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는 것이 성장하는 그러한 방법이고 그러한 과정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는. 이것이 구원의 조건은 아니에요. 그런데 구원받은 성도들이 추구하며 나아가야 할 방향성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